오늘도 주님이 공급하여 주시는 풍성한 생명의 양식과 넘치는 은혜와 생명을 주는 보혈의 회복과 참된 평강이 충만하기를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오늘 말씀은 요한복음 십팔 장 이십팔 절 말씀입니다. 그들이 예수를 가야바에게서 관정으로 끌고 가니 새벽이라. 그들은 더럽힘을 받지 아니하고 유월절 잔치를 먹고자 하여 관정에 들어가지 아니하더라. 아멘. 예수님께서는 온 우주의 심판주로 오실 것을 믿게 되어지기를 축복합니다. 아멘. 온 우주의 심판을 하시는 예수님께서 일개 흙으로 빚어진 가야바와 그리고 안나스 그리고 빌라도 앞에서 재판을 받으신다는 것은 역설적인 장면입니다. 그리고 이렇게까지 온 우주의 심판주 되신 주님께서 이 죄 많은 사람들 앞에서 죄인으로 서기까지 하나님이 그렇게 하신 이유는 무엇이고 우리에게 도대체 어떠한 삶을 살라고 말씀하시는 것인가? 오늘 본문 말씀을 통해서 깨달아지는 은혜가 있기를, 그리고 그 깨달아진 은혜가 우리 삶의 결단이 되어지기를 간절히 축복을 합니다. 이십팔 절에 관정에 들어가지 아니하였더라. 유월절 때는 누룩이 없는 빵을 먹게 됩니다. 지금 대제사장들과 비롯한 유대인들은 유월절 저녁 식사 만찬에 참여하기 위해 지금 자신을 정결케 하고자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헤롯 궁에 있었던 빌라도를 비롯한 모든 이방인들이 있는 그 관정 안으로 들어가게 되면 거기에는 뭐가 있습니까? 누룩이 있는 것입니다. 누룩이 있으면 종교적인 정결을 해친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지금 유대인들이 관정 안으로 들어가지 않고 빌라도가 오히려 관정 밖으로 나갔다가 예수를 신문하기 위해서 들어갔다가 다시 나왔다가 들어가기를 반복하는 장면이 지금 벌어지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사도 요한이 지금 이십팔 절에서 관정으로 들어가는 것을 꺼리는 유대인들을 풍자하는 것은 지금 유대인들은 종교적인 형식주의, 종교적인 엄숙주의, 종교적인 외적 경건만 지키는 것만, 하나님의 규례를 지키는 것만 저들이 신앙이라고 생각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저들은 지금 하나님의 아들을 죽이기, 죽이고 있다는 사실, 이 역설을 사도 요한이 신랄하게 풍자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이것은 우리에게 어떤 것을 말해 줍니까? 이것은 우리가 외형적으로 아무리 종교적인 경건의 모양을 갖는다 할지라도 그것이 하나님 마음에 합하지 아니하고 오히려 하나님의 뜻을 거역하게 된다는 것을 알아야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가 외식적인 신앙생활이 우리의 신앙을 막고 있다는 것을 알아줘야 됩니다. 지금 유대인들은 종교 행위를 가지고 놀고 있는 것입니다. 신앙은 취미도 아니고 놀이도 아니고 그리스도인의 생명인 것입니다. 교회에 놀이하지 마시고 예수님과 생명으로 접붙임을 당하여 예수님이 원하시는 삶을 살아가게 되기를 축복합니다. 아멘. 하나님, 죄 없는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죽으셨습니다. 나의 죄를 위해, 나의 죽음을 위해 예수님께서 사망 권세를 깨뜨리기 위해 십자가에 죽으셨습니다. 이제 의인된 우리가 어떻게 살아가야 될 것인가 결단하고 예수 그리스도의 영광을 향해, 사명을 향해 살아갈 수 있도록 오늘도 은혜 내려 주시옵소서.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만극하신 하나님의 사랑과 성령님의 내주교통 충만케 하심이 이제부터 영원토록 함께할지어다. 아멘.